다메섹으로 가는 길, 갑작스럽게 하늘에서 빛이 내리쬐고 음성이 들렸다는 그 유명한 이야기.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바울의 회심을 하나의 극적인 순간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것이 전부였을까요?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그토록 깊은 변화가 단 한순간에 일어날 수 있을까요? 현대 성서학자들은 이 질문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바울의 회심은 순간적인 신비 체험이 아니라 오랜 기간에 걸친 내적 갈등과 번민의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유명한 다메섹 체험 이전에 이미 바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본래 열정적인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폭력적인 박해자가 아니라 유대교의 율법 질서를 지키려는 진정한 종교적 열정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의 추종자들을 체포하고 처벌하는 일에 나섰던 것은 그들의 부활 신앙이 전통적인 유대교 체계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 추종자들을 박해하는 과정에서 그들의 모습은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이들은 죽음을 앞두고도 놀라운 확신과 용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고문을 받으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들의 신앙은 바울에게 단순히 분노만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해할 수 없는 의문과 내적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만드는가? 바울의 마음속에서 이런 질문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는 그들을 무너뜨리려 했지만 역설적으로 그들의 신앙 안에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진실을 느끼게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예수 추종자들이 주장하는 성경 해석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단순히 저주받아 죽은 자가 아니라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 예언된 고난받는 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라는 구절을 통해 그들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메시아로 해석했습니다. 바울에게 이는 충격적인 주장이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정반대로 그 저주받은 죽음이야말로 메시아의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바울이 평생 믿어온 신학 체계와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지적 긴장과 신학적 번민이 바울의 내면에서 계속해서 자라났습니다. 그는 받아들이기 어려우면서도 무시할 수 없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확신과 의문이 치열하게 충돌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메섹에서의 그 유명한 체험은 무엇이었을까요? 현대 학자들은 이를 마지막 도약, 심리적이고 지적인 갈등에 응축된 폭발로 해석합니다. 즉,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는 묘사는 그가 겪은 심리적 계시, 내면에서 무너진 확신과 새롭게 떠오른 믿음을 신화적이고 상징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는 외적으로 나타난 존재가 아니라 내면의 현현한 존재로 해석됩니다. 신앙과 인식의 대전환을 가져온 존재로 말입니다. 바울의 회심은 단순한 개인적 종교 체험이 아니라 유대교 내에서 율법이라는 절대 명제를 상대화하는 신학적 대전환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바울의 회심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를 메시아로 믿게 되었을 때 곧바로 모든 신학 체계가 완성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후에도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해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갈라디아서, 로마서, 그리고 안디옥에서 베드로와 벌인 논쟁 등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점진적으로 정립해 나갔습니다.
결국 바울의 회심은 단순한 하늘에서의 음성이라는 급진적 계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 추종자들과의 만남, 구약 성경에 대한 재해석, 신학적 갈등과 번민, 율법에 대한 회의, 이런 복합적 요소들이 내면에서 누적되어 폭발한 역사적이고 점진적인 회심 과정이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바울을 단순한 신비 체험자가 아니라 깊은 사유와 갈등을 통해 신앙을 형성해간 인물로 조명합니다. 그의 회심은 하나의 극적인 순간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복잡하고 깊이 있는 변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변화와 성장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한 보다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은 바울의 회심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